안녕하세요. 로지스티비 안형렬 팀장입니다. 요즘 들어서 지입 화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실제 사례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신랑이 지입차를 하려고 하는 모양인데 본인이 너무 답답한 나머지 직접 궁금한 사항을 질문해 주셨습니다. 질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리버리 신랑 때문에 답답해 죽겠습니다. 신랑이 말하는 지입 화물 차량에 대해서 상세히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신랑이 화물 쪽으로 이직을 알아보고 있는데 하는 일은 아모레퍼시픽 일이라고 하고요. 차량이랑 일 노선이랑 해서 천만 원을 인수를 하기로 하였답니다. 신랑은 차가 회사 소유로 알고 있다는데 천만 원을 그럼 도대체 왜 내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천만 원을 냈다면 차가 본인들 소유의 차가 되는 게 아니냐라고 질문하셨고요. 차량을 구매하는 것도 아닌데 천만 원을 도대체 왜 내는지 모르겠다고 굉장히 답답한 마음에 글을 올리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은 아모레퍼시픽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월 삼백십만 원을 받기로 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이미 오십만 원을 낸 상태고 천만 원을 내기로 하였다는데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가 없고 저렇게 천만 원을 내고 무턱대고 일을 해도 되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하다고 상세한 설명을 부탁드린다고 그렇게 글을 남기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지입 업무는 크게 수송 업무와 배송 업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질문자의 내용으로 판단해 볼 때는 차량은 이 점 오 톤 이내의 소형 화물차임이 틀림이 없고요. 업무는 일정하게 정해진 경로로 다니는 배송 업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질문 내용은 법인 운수회사 차량을 인수하는 것이라고 표현하셨지만 정확한 명의는 위수탁 관리계약을 통하여 위수탁 관리계약을 하게 되는 법인회사의 차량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 화물차의 소유는 질문자의 남편분의 소유로 되는 것이며 이를 증명하기 위하여 위수탁 관리계약서를 체결하는데 이 계약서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또한 계약에 의해서 현물 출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질문자의 남편분의 소유권이 확실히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천만 원을 낸다는 것의 의미는 차량을 인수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지입 차량은 화물차, 일자리, 그리고 영업용 넘버 임대, 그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입차 일 톤 분양의 경우 삼천만 원 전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만 원에 매매되는 차량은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최근 지입 차량 관련하여 분양업체들의 과대 광고를 보면은 인수금액은 천만 원으로 하고 나머지 금액은 인수자 명의의 할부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차량 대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편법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로 지입차 분양 가격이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천오백만 원은 캐피탈로 하고 천만 원은 현금으로 따로 받는 식입니다.
그러므로 배우자분께서 혹시 할부 신용조회를 하셨는지 확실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법인 운수회사의 위수탁 차량인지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차량 상태 및 차량 연식 등을 인수금 대비하여 자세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입 화물 운전직 관련해서는 지입회사 명의로 소유 차량을 등록하여 운송사업을 영위하기 때문에, 그리고 운송회사에서 제공하는 배차 주문에 수입을 의존해야 하는 배송 업무 특성상 지입화물 운전직의 경우에는 가능하면 안전하게 믿을 수 있는 지입회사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입회사 선택을 아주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제공하는 로지스티비와 함께하는 주원통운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운송화물 배송 업무로 십 년이 훨씬 넘는 노하우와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칠백오십 명 정도의 지입차주와 삼백억 원이 넘는 거래처를 관리하고 있는 국내 최대 운송화물 배송 업무 기업입니다. 화물 운송, 배송 및 지입 업무를 주요 업무로 창업을 위한 지입 매니저 양성교육 프로그램도 별도로 운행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 상담하시어 안정적인 주원통운 주식회사와 안심하고 지입 관련 업무를 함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